자, 우리 쪽지 시험 답 좀 맞추겠습니다. 자, 1번, 2번입니다. 2번은 4번, 3번은 3번, 4번은 2번, 5번은 2번, 6번, 3번, 7번, 3번, 8번은 1번, 9번은 4번, 11번은 3번, 번호가 10번이 없었다. 12번은 1번, 13번 1번, 14번 3번, 15번 3번, 자, 16번 3번, 17번 2번, 18번 4번, 19번 3번, 20번 2번, 21번 2번, 22번 2번. 다 맞으신 분은요? 하나 틀리신 분. 네. 몇 번 틀리셨어요? 먼저. 몇 번? 16번이요? 네. 그리고 또 13번.
13번.
개방체계, 오늘 배운 거네요. 그쵸? 개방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못한 것 13번입니다. 조직 내부 구성을 중시한다는 뭘 것 같아요? 조직의 내부 구성을 중시 여기는 건? 네? 내부 구성. 몰라? 폐쇄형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예, 폐쇄체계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조직의 구조와 제도를 고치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 아, 그럼 이것도 또 헷갈리시나? 투입 전환 산출. 아, 이거는 오늘 배운 개방체계 그게 아니라 체계 자체, 시스템. 체계 모형 기억하시죠? 예전에 배웠던 체계 모형. 그 체계 모형 중에서 개방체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혹시 다 몇 번 하셨어요? 2번이요? 그러니까 이게 1번하고 2번이 좀 조금 헷갈리긴 하다, 그치? 일단 3번, 4번은 아니고 투입 전환 산출, 피드백 중요시 여기는 거. 그 다음에 조직의 구조와 제도를 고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조직 내부 구성을 중시한다. 근데 이게 두 개가 같다고 느끼세요, 혹시? 느낌이 어떠세요? 두 개가 같다고 느끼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 1번 조직 내부 구성을 중시한다가 그 투입할 때 그 투입 요소.
1번은? 아, 내부 구성을 투입이라고 생각하셨구나. 그래서 투입을 중시 여긴다라고 한 거고, 그럼 2번 같은 거는 구조와 제도를 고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는 거는 왜 틀렸다고 생각하세요?
이것도 맞다고도 생각했는데 이거는 환경을 중시해서
맞다고 생각했는데, 응. 맞아, 맞아.
예, 했는데 1, 2번은 좀.
응. 환경을 중요시 여겨서 환경에 따라 구조와 제도를 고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2번은 맞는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환경이 발빠르게 움직인다 그랬잖아. 뭐를 맞추려고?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이제 구조와 제도를 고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거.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2번은 맞는 거고요. 근데 1번 같은 경우는 이걸 투입으로 해석하시면 헷갈리는데, 근데 투입은 아니고 그냥 조직 내부 구성을 중요시하는 게 아니라 개방체는 환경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부적인 거를 신경 쓰는 거는 이건 폐쇄 모형이고 환경의 중요성을 신경 쓰는 게 개방체의 가장 큰 특징이죠. 그러니까 내부 구성이 아니라 환경을 중요시 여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인 거고요. 그 다음에 16번 보시면, 자, 성과가 바람직한 보상.